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녹십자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오후 다섯 시고요. 종목 코드는 공공육이팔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녹십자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녹십자가 오늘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이 돼서 걱정 많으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직 얀센에 대해서 이제 풍문 이제 미확, 그 미확정이라고 나와 있고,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되는 부분은 이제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최신화가 될 거예요. 요거로 이제 돼서 만약에 없는 일로 됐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은 모멘텀이 사라지는 거라서 굉장히 좀 의미, 그러니까 하락, 이, 지금 그 얀센 백신 없던 일로 막 무산이 돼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면 살짝 조금 위험하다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오늘 시장 자체가 워낙에 좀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제 개인 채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소상하게 좀 말씀을 드려놨는데, 제 채널 이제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어, 그 사이에 또 이제 한 분이 늦었네요. 이렇게 이제 보면은 시장 전망과 대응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 정말 자세하게 말씀드렸고, 난 대략적으로 본인들의 보유 종목을 어떻게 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소상하게 좀 밝혀놔서 어, 이제 한번 이제 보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거다라고 이제 확신이 들고요. 자, 어, 제가 저 채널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황이 물가는 오르는데 수요는 안 올라요. 그럼 이게 뭐냐? 경기 둔화에 대한 시그널이에요. 지금 상황이 지금 이렇거든요. 물가, 지금 에너지, 에너지 자원에 대한 가격 정말 오르고 있죠. 뭐 석유 가격, 천연가스 자원, 석탄 가격 뭐 할 것 없이. 근데 지금 그게 지금 수요가 올라가지고 물가가 오르는 그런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지금 공급 차질 때문이거든요. 공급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 지금. 그 문제가 뭐냐? 여러분도 다 아시는 코로나.
코로나에 의해서 지금 수급의 문제가 지금까지 막 우격다짐식으로 막 꾸역꾸역 막 이렇게 버텨오고 올라오고 막 이랬던 것들이 다시 한번 좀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요것 때문에 경기 둔화에 대한 투심 약화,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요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이제 채널에서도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경기 부양책이 통과가 되면 이게 좀 해소가 되거든요. <clears throat> 예, 근데 지금 공화당하고 이제 민주당이 굉장히 큰 폭으로 싸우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잘 되겠죠. 예, 그렇게 저는 이제 생각하고 싶어요. 왜냐면 그게 만약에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중국, 그럼 미국이 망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공화당이 적절하게 이제 자기 몸값 불리면서 뭐 하나 이제 협상 카드 제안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협상 들어주는 식으로 민주당이 법안 통과를 하겠죠. 공화당 찬성을 받아서. 이제 정치는 그런 거니까요. 예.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제 유의미한 이십구만 원 선 탈출이 됐는데, 제가 그, 거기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선에서 이제 하락폭은 조금 이제 홀딩을 해도 무관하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살짝 좀 거래량이 실렸어요. 예, 살짝 한 오백 퍼센트 이상 좀 실려가지고 좀 약간 위태롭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거 한 다섯 시 반 넘어가지고 얀센 백신 없던 일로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거래량이 조금 실렸어요. 왜냐면 거래량이 한 요 정도 한, 원래 이 녹십자가 지켜주던 거래량이 있어요. 뭐 오만 주, 뭐 칠만 주, 뭐, 뭐 팔만 주 뭐 이런 선이 있는데 좀 과도하게 오른. 근데 뭐 이 정도까지는 뭐 아닌 것 같다. 막 진짜 거래량이 막 이 정도 한 백만 주 이상 터지면서 막 밑으로 흘러내리는 거 하면 그건 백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제 좀 긴가민가한 수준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결론 결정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까지는 잘 지켜왔어요. 지금 경기 둔화에 따른 전 세계적인 어떤 그런 이제, 어, 증시 둔화 뭐 이런 게 아니었으면 이런 식으로 횡보했다가 얀센 백신이든 얀센 백, 얀센 백신이 아니더라도 지금 그 녹십자가 가지고 있는 그 파이프라인이 이 정도 되거든요. 이제 승인된 거 이거 빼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총 열네 개의 파이프라인을 온전하게 굴릴 수 있는 제약기업이 우리나라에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기업 중에 지금 녹십자가 하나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상승 소스는 좀 무궁무진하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 하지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이든 대통령의 이제 경기부양책이 통과가 돼야지만 약간 좀 투심이 좀 이제 개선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클릭을, 어, 검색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저희 어, 지금 전문가 집단들은 매일 이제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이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그냥 쭉 내려가요. 예, 쭉 내립니다. 뭐 전일 뭐 미국 증시 뭐 이러니까 이거 얘기하고 있고요. 자, 장 시작 오 분 전 이렇게 장 시장 개장과 함께 제이콘텐트리, 일성건설, 그 다음에 이제 한솔인티큐브가 이제 들어왔고요. 또 이제 일 차 목표가와 손절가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뭐 현재가 기준 매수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리딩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AP투자연구소의 어떤 이제 백미라고 할 수 있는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저희가 만든 이제 무료, 어, 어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테마 강도랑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식으로 아주, 어, 좀 알짜배기 같은 이런 분류를 이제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요 좀 밑으로 내리셔서 다운로드, 자기가 만약에 지금 이제 피씨로 보고 계시다라고 하면 피씨 다운로드, 아니다 나는 안드로이드로 보고 있으면 다운로드 이거 누르시고, 아이폰이면 이거 다운로드 누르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